네, 안녕하세요. 도읽남입니다. 지금 시간 수요일 오후 12시 점심시간이죠. 자, 시장이 크게 하락한 이후에요. 좀처럼 이 강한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도요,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힘든 시장 속에서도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급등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 종목 공개해드리기 전에 자, 바로 어제 단 하루 동안 정보방에서 챙긴 수익부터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이 지난 주말간에요, 이 30% 익절하고 나서 재차 추가 타점 잡아드렸었던 이 원래 커넥트 있죠. 이 원래 커넥트 7% 추가 수익 안정적으로 꽂아드렸고요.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라그랑주 한 종목만으로 15% 추가 수익까지 챙기면서 단 두 종목만으로요, 얼마? 무려 22%에 달하는 확실한 단기 급등 수익 꽂아드렸습니다. 자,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렇게 하락장 속에서의 귀중한 단기 수익 잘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이제 실시간 계좌에 보시면 다른 종목들도 조금 뭐 약손실 중인 종목들 있죠. 비트, 그리고 도지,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비트코인 캐시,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정도. 자, 하지만 여전히 제 계좌의 총 보유 자산 및 평가 수익률 여전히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전히 혼자 투자하시면서 지금 어려운 시장 대응을 잘 못하고 계신다면요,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요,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현물 정보방으로 빠르게 입장하시면 됩니다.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방 통해서요, 어려운 시장 저와 함께 보여드렸던 이런 급등 수익으로 이겨내보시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각설하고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단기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 바로 팔콘파이낸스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영상인 만큼 쉽고 짧게 주요 핵심 포인트만 딱 짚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날봉상 이렇게 보시면요, 삼각수렴의 이 상단 돌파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. 그쵸? 자, 여기서 4시간 봉 조금 더 확대 해설을 해서 보시면 정확하게 보이시죠? 이 더불어 최근 이 185원 매물대와 215원 매물대 사이에서 이러한 좀 박스권 횡보 흐름이 이어지다가 수렴 돌파와 함께 상단 215원 매물대까지 돌파가 나와주고 있는 거죠. 자, 그렇다는 건 이 삼각수렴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죠? 바로 이 수렴의 끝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강한 방향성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과 정확하게 일치하죠. 자, 그리고 이평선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서 보시게 되면요. 자, 지금 보이시죠? 빨간색 5일선이요. 모든 이평선들을 강하게 상방 돌파하면서 연이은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출현해 주었고요. 그러니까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21선과 61선 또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가며 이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형성해 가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. 자, 그만큼 이 최근 시장의 전반적인 이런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주가 하락 없이 강한 상승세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. 심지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요, 이 수렴 돌파가 나오는 시점부터 이 구간에서부터 유의미한 매수세가 재차 유입되기 시작을 했습니다. 자, 그 말은 곧 이 주요 구간에 돌파한 이후에 추가 상승을 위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너무나도 중요한 이 상승 단서가 되는 거죠. 자, 따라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는 자, 단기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이 전고점 부근으로 볼 수 있는 이 280원까지 상승 충분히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. 상장 이후에 이 축적되어 있던 어마어마한 이 거래량들까지 전부 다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280원 매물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 라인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400원까지 상승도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만큼 지금이 어려운 시장 속에서요, 우리 홀더분들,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, 매수 찬스라는 거죠. 자, 지금 시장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7년도 그리고 2021년도에 본격적인 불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죠? 이렇게 버티기 힘들고 정말 지루하고 지옥 같은 순간들을 버티고 이겨내야만 이후에 있을 어마어마한 상승을 통해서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걸요. 자, 그러니까 지금 절대로 우리 홀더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. 고정 댓글 링크에는 현물정보방에 입장만 한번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제가 잡아드린 이런 단기 급등 종목들 잘 따라오시기만 하시더라도요, 계좌는 충분히 저처럼 이렇게 우상향시킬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내일 영상도 잘 챙겨봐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